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다섯째 날 묵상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관계 성공하기입니다. 네, 나와의 관계, 다른 사람과의 관계, 업무나 또 환경과의 관계에서 성공해야 우리가 삶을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오늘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성공하기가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부부 관계는 어떠하신지요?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직장에서 동료들과의 관계는 또 어떤가요? 일하시면서 사업하시면서 고객들과의 관계는 또 어떻습니까? 관계를 잘 가져야 성공할 수 있는 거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관계를 잘 갖기 위해서는 대화법 잘 훈련하시고 또 다른 사람의 마음도 감정을 이해하시고 감정을 경청하고 지지하고 격려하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점만 보면 관계가 자꾸 나빠지죠. 이왕이면은 좋은 점들을 자꾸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관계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 그림을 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마 이 가운데에 있는 사람은 바울인 것 같고요. 이 사람이 이제 편지를 써서 이 손 흔드는 사람한테 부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 흔드는 사람이 바로 이렇게 편지를 전해주는 내용이 아닐까. 아니면 이 사람 바울, 가운데는 예수님, 뭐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어쨌든 정답은 없습니다. 이 그림 정리는 생각이 움직이게 하는 것이니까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적어봤어요. 제목은 바울의 편지. 바울의 편지 그러면 일단 네 권이 있죠. 옥중서신, 뭐 전체로 말하면 14권이 있고 그 중에서 옥중서신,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가택연금된 상태에서 기록한 말씀은 4개예요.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입니다. 그리고 그가 쓴 편지들 속에는 바울이 체험했던 은혜의 체험, 주님과의 만남, 천국, 그의 사상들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찾는 거예요. 보이는 부분만 자꾸 찾아가다 보면은 나중에 도태되거나 또 무기력해지거나 그렇게 되죠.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새로운 것을 자꾸 찾아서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원인, 특징, 성분, 결과, 방법, 과정, 응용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것들을 자꾸 찾아내게 되는 거죠. 자, 먼저 저는 이제 눈에 보이는 것은 바울, 네, 그리고 편지 전해주는 사람, 그리고 편지를 받아서 읽는 사람, 이렇게 다 할 수 있고요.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바울이 쓴 편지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천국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죠. 그리고 성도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고 인생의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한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의 편지를 읽으면서 은혜를 받고 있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바울의 편지인데 이 편지를 쓰기 위해서는 바울에게 아주 중요한 체험이 있었죠. 예수님 만나는 체험, 천국에 갔다 오는 체험. 이 체험들이 바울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체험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자, 네 번째는 연상법 훈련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성경, 혹은 사람, 혹은 장소, 혹은 사건, 이런 내용들을 쭉 적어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바울이 쓴 편지 14권을 한번 쭉 적어봤어요. 바울이 쓴 책 14권. 자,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또 빌레몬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그리고 히브리서. 히브리서는 바울이 직접적으로 그가 쓴 글이다 이런 문구는, 이런 내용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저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보수적 신학자들은 바울이 분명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저도 그 주장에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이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구약과 신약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신약의 복음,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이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을 비교할 수 있도록 천국을 가서 보고 온 사람. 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사람이 바울밖에 없어요. 그래서 실제로 바울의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나 이런 책들을 보면은 히브리서하고 굉장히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서를 바울의 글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14권. 자, 상상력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 그림, 뒤에 그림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에는 감옥에 갇혀있는 가택연금된 바울, 그리고 이제 편지 써서 보내는 현재, 그리고 이 편지를 받아본 에베소 교인들, 빌립보 교인들, 또 골로새 교인들의 그런 모습. 네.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할까요? 인생은 오늘에 멈춰 있지 않고 미래를 향해서 갑니다. 그래서 미래를 준비하면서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죠. 오늘을 충실하게 살고 미래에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걸 준비하면서 사는 거죠. 사과를 따고 싶으면 지금부터 사과나무를 심어야 되는 거죠. 자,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섯째 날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이 우리 안에 거의 다 들어올 수 있게 해야 되겠죠. 에베소 3장 8절부터 13절까지 구조는 2, 2, 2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2, 2, 2 구조의 흐름을 생각하시면 앞에 이는 일꾼의 사명 두 가지, 그 다음에 뒤에는 교회의 사명 크게는 하나, 두 가지, 그 다음에 맨 뒤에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 담대함과 확신 갖고 살고 환난 당할 때 낙심하지 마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제 정리를 해보죠. 자, 오늘도 어제 감사한 일들 쭉 적어보시고 오늘도 감사한 일들 쭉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세 가지를 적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일꾼으로 세움을 받았는데 일꾼으로 세워진 이유가 두 가지다. 예수 안에는 풍성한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 속에 있는 비밀의 경륜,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게 하시는 이 계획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다. 두 번째는 교회의 사명입니다. 역시 교회가 할 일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세상에 알리는 건데 이것은 바로 영원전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신 계획입니다. 네, 우리 인간을 창세전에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마침내 하늘의 기업을 얻게 하시는 요 계획이죠. 이걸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성도의 삶입니다.
이 복음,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한 구원의 계획에 동참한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리고 환난을 받지만 낙심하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복음을 위해서 당하는 어려운 일은 영광스러운 것이 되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늘은 적용이에요. 본문을 나에게 적용해 본다면 무엇을 적용, 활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나를 일꾼으로 세우신 하나님. 저는 일꾼이잖아요. 목사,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네, 그렇다면 내가 할 일을 적용해 봐야 되겠죠. 나도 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를 성도들에게 열심히 전하는 거고, 또 성도들 하나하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세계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열심히 알려서 성도들이 여기에 참여하게 하는 것이 저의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본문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한다면 무엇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은 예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누가 됐든 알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또 그 사람을 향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창세전에 당신 선택하시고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보내셨고 이제 당신 앞에는 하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알려주려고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희생과 헌신, 봉사가 필요한 거죠. 그분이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나도 신앙생활하면 당신 따라서 교회 갈 거야. 이렇게 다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분은 반드시 그를 위해서 희생과 수고가 먼저 가져야 합니다. 네, 말로만 하면 너나 잘 믿어라 이런 말만 해야죠. 자, 본문을 나의 업무나 환경에 적용해 본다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본문에 나타난 건 하나님의 계획, 선교입니다. 온 세계 모든 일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이나 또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바로 선교를 위한 본부, 선교를 위해서 일하는 터전이 돼야 되겠죠. 그것을 함께 일하는 성도들, 함께 일하는 사람들 구원시키고 거기에서 잘 돼서 물질을 얻어서 선교에 헌신하고, 이게 바로 업무나 환경에 적용을 해야 될 부분들이라고 봅니다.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자, 질문 두 개 만들어 보겠어요. 왜, 무엇을, 어떻게. 요즘 우리 아이들 GTS 할 때 왜, 무엇을, 어떻게 이걸 넣어가지고 아주 질문들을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12절을 한번 보시죠. 12절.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질문. 저는 두 개 이렇게 만들었어요. 성도가 가져야 할 자세는 무엇인가? 자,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확신해야 할 것들은 뭔가? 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어진다. 이거 확신하고 살아야 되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 우리는 천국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왕이시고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신다. 또 승리의 확신. 결국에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마침내 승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승리의 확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확신. 네, 이 확신이 아주 중요합니다. 담대하게 살아야 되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네, 오늘의 기도문, 오늘, 내일, 모레는 EQ 기도문이에요. EQ는 관계를 위한 거예요. 감성지능입니다. 내 마음을, 감정을 이해하고 지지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듣고 그걸 이해하고 지지하고. 자, 관계. 나, 가족과 다른 사람, 전도 대상자, 만물, 환경, 업무, 학습, 나라, 선교사님들, 교회와 학교, 기타 공동체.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 상대방을 잘 이해해야 되는데 아픈 마음을 이해하고 본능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지지하고 협력과 돕기, 존중법 익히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가족과 이웃, 친구의 마음들을 조금 더 잘 이해해보고 지지하고 응원하고 격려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자, 묵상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쭉 기억해 보시고, 또 오늘 내가 만나야 할 사람, 해야 될 일, 또 풀어야 될 문제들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오늘 제가 아무개를 만나는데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주님, 제가 오늘 이 일을 해결해야 되는데 어떤 자세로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업무를 할 때 어떤 자세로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십시오. 그 다음에는 주님께서 지혜와 말씀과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영감이라고 합니다. 영감을 가지고 세상을 살 때 우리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영감을 가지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시작합니다. 하루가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 머무는 곳 함께 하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아 주시고 저희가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형통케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겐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시고 치료받는 성도들 모든 질병에서 속히 속히 치유받게 하시고 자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 하시고 이 나라가 거룩한 땅, 선교의 땅 되게 하시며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른 길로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끝나서 세계가 평화하고 또 더 이상 희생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다 종료돼서 우리도 천국 복음 들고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EQ 모든 관계가 아름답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